새로운 디지털 라이프의 중심, 삼성 스마트모니터 M8 S32CM80P 선셋 핑크를 만나보세요. 이 32인치 UHD 4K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화질과 선명한 색감으로 영화, 드라마, 유튜브 등 다양한 콘텐츠를 더욱 생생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Artlist.io.
넷플릭스, 유튜브, OTT 앱이 내장되어 있어 별도 기기 없이 바로 즐기기 편리하며 C타입 포트를 통해 간편한 연결이 가능합니다. 세련된 선셋 핑크 컬러와 슬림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미러링 기능과 덱스 지원으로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쉽고 빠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집에서도 사무실에서도 스타일리시한 멀티미디어 경험을 원한다면 이 모니터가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